이번 주 금요일 날 이재명 대표의 드디어 선거법 위반의 선고가 나오는데 어떻게 좀 예상을 하십니까, 위원님?
예. 경, 저 검찰이 이제 징역 이 년을 했잖아요.
네. 네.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주진우 의원 같은 좀 법조 전문 이런 의원들을 좀 만나봤습니다.
아.
주진우 의원은 얼마 전까지 검사를 했고 대통령실 법률 비서관까지 했고 굉장히 그 법조 엘리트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네네.
서울법대 나오고 아주 에이스인데
음.
오늘 만났는데 본인은 뭐 징역 이 년 검찰이 구형했고 여러 가지 죄질이라든가 이런 극히 나쁘기 때문에 보통 이제 검찰 구형보다는 판사가 좀 낮게 저 형량을 구하니까 어, 징역 일 년 그리고 자기는 정말 실형까지도 본다.
네. 네네. 그렇죠.
다만 실형을 하는데 구속을 안 시킬 수 있고 판사 입장에서 만약 그건 또 구속을 시킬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또 두고 봐야 되겠지만 집행유예가 아니고 실형이 나, 실형이 나올 수도 있다.
어. 구속은 안 시키는? 음. 어.
징역을 때리고 이제 이런 얘기가 되고 그다음에 위증교사의 경우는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만약에 징역을 때리고 실형을 한다고 하면은 구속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체포 동의안을 그 국회에서 받아와야 됩니다.
어. 네네. 네. 음.
근데 그 경우 이제 민주당이 안 해주긴 안 해주겠죠. 그러나 그게 어쨌든 엄청난 역풍이 불 것은 분명하고요.
그렇죠. 음.
그 경우.
네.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네, 마이크를 제가 앞으로 좀 가는 방법도 있고.
우리 그 위원님 마이크를 조금만 앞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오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같이 마이크도 저에게, 저는 마이크에게 이것을 협치라고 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런데 <laughs> 협치가 좋죠. 그래서 이 저 뭐냐 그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법 국회를 한번 통과를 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다시 한번 그걸로 이제 커다란 도덕성의 타격을 입게 되죠.
네네. 음.
만약에 이제 실형을 받는데 어 우리 대표를 또 깜빵에 안 보내게 하려는 이제 그러한 그 꼼수를 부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이제 더불어 방탄단 끝판왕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고요.
네네. 음. 어. 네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열흘 뒤에 끼를 위증교사인데 이 경우는 더욱더 이제 혐의가 확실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상당히 빼박이다.
네네. 네네. 아.
빼박이고 이건 더군다나 이제 실형이 불가피할 것이다. 이건 거의 대부분이 선거법은 조금 다르게 보는 분들이 있어요. 백만 원 아래로 때릴 가능성도 없지 않다.
어.
그리고 선거법 때문에 민주당 사백육십사억 원의 선거 보조금을 민주당이 개원해야 되는 것도 판사들이 부담을 갖는다 그러는데 저, 저, 저는 근데 한마디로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깐요. 음. 음. 그러니까요. 사백삼십사억 그게 좀 어.
언제부터 판사들이 범죄자의 집안 사정을 걱정했습니까? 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
그리고 그 돈이 뭐 원래 자기네들이 땀 흘려 번 돈입니까?
아니죠.
아니잖아요. 국민들 세금이고 알고 보니까는 범죄자였던 사람, 그 사람이 대, 대권 자기 솔직히 말해요.
음. 음.
그 사법 리스크 방어해서 대통령 되려고 그러한 그 저 뭐냐 술수 속에서 대통령 나, 선거 나와서 국민돈 사백사십사억 원 받아서 선거 자금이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전부 만약에 유죄, 유죄라면 다 야바위 아닙니까?
그렇죠. 네.
대선 대선을 빙자한 야바위에 국민이 어쩔 수 없이 돈을 처음에 그 대준 것이라면은 다 돌려줘야죠.
야바위판이었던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정당에 무슨 돈이 그렇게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분들은 제가 보니까는 뭐 따로 그게 국고보조금 안 받아도 여러 가지 방식으로 돈을 잘 만져 충당하시던 분이더군 분들 아니에요?
어. 음. <laughs>
크게는 뭐 우리 이재명 대표 보니까 뭐 대장동, 백현동 뭐 여러 가지 지금 보니까 그 자금 확보 방법이 대단히 훌륭하게 발달돼 있는 분 같고, 물론 확정은 안 됐으니까 그럼 검찰은 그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거대한 대선 자금의 저수지를 갖고 계신 분, 성남에 거대한 그 호수가 생긴 거 아니에요?
네네네. 저수지를 갖고 계시고.
대장호, 백현호, 거기다 뭐 더블트리호, 예? 그리고 그 안에 정말 엄청나게 많은 자금, 이래, 네, 더블트리호도 있죠.
네. 더블트리호도 있죠.
한 하여간 저수지.
네네. 어어.
옛날에 보니까 그 유명한 저수지의 개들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네.
어 쿠엔틴 타란티노.
레저, 레저, 어우, 탁 바로 나오시네.
네네.
역시 영화에 출연하는 얼굴인가 아니면 영화를 좋아하시는 그냥 얼굴인가.
<laughs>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또 그리고 그 이재명 대표만이 아니에요.
네네네.
하다못해 그 밑에 뭐 초선 이런 사람들도 최소한 뭐 전당대회만 열려도 막 삼백만 원씩 막 날라고 나오고 막 돈 봉투 지금 많잖아요.
네네. 어. 야.
그러니까 그런 이런 저 자금 조달 방법이 확실히 있는 분들한테 무슨 도대체 그렇게 국고보조금이 많이 필요합니까?
그렇죠. 음음. 어어.
그리고 정당은 원래 가난한 척할 때 더 표를 많이 얻어요. 원래 천막당사란 말이 왜 있습니까?
<laughs>
천막당사. 예? 지금 민주당 말이죠.
그렇죠. 네.
그렇게 서민과 약자를 위하는 정당이라는데 그 여의도에 아주 고, 대형 빌딩 가졌잖아요.
어 그렇죠.
그거부터가 벌써 서민들을 위하는 정당인지 의심을 사게 만드는 것이니 본인들이 진짜 좋아하는 건 표 아닙니까?
어허. <laughs>
그러니까 네.
민주당은 건물이 있는데 국민의힘은 건물을 안 갖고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국민의힘이 힘도 없고 제가 볼 때 국민의 관이라는 얘기, 제가 볼 때 정말 전투력도 없고 딱 국민의 관 스타일인데 그나마 이재명 대표 같이 이렇게 사법 리스크가 많은 상대방이 있다 보니까 기신기신 버티고 있다.
예. <laughs> 네네. 네네. 어.
국민의힘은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저 이 민주당은 더 이상 돈 갖고서 판사들한테 뭡니까? 앵벌이 합니까? 아, 뭐 저 어디 저 험상궂은 얼굴하고 버스 올라탄 다음에 여러분들 안 도와주시면 제가 어떤 짓을 저지를지 모릅니다.
어. 어.
뭐 옛날에 그런 분들 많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거 아니냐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판 우리 저 이번에 만약 이재명 유죄 때리면 우리 당 전체가 알거지가 되니까 판사 당신은 알아서 처신하라.
어. <laughs> 어. 네네.
뭐 지금 이런 이런 거 뭐예요 지금 이게 지금 이게 무슨 예, 버스 올라타서 지금 뭐, 뭐 협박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깐요. 완전 그냥 협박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볼 때에 하여간 저 뭐냐 그 민주당은 더 이상 돈 타령하지 말고 어, 원래 본인들 뭐 따로 잘 돈 구하시는 분들이니까 알아서 구하시든지.
네네. 돈 타령하지 말고. 음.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천막당사 가는 게 제일 좋다. 천막당사 가면은 확 지지율, 어, 확 지지율 올라갑니다.
이재명 그렇게 좋아하는 예.
그래서 네, 네, 네.
어 아니 이재명 대표는 또 익숙하시잖아요. 지난번에 단식할 때도 뭐 천막에서 많이 하시고 예 그때도 최고위원회의 또 천막에서 했었고.
그러니까 네. 다 천막이죠. 그렇죠. 그런 거 많이 하죠. 네. 그리고 단식한다는 것 자체가 뭡니까? 그것이 엥겔 지수가 낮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많이 안 드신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죠 뭐 그러니까 돈이 별로 필요 없다. 어? 그 돈이 돈을 더 이상 추구하지 않을 때 우리 국민들은 더 민주당에 그 하여간 더 이렇게 눈길을 주신다는 거, 예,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예, 네, 음,
어. 네네네. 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금 벌써 그 얘기가 나오는 게 팔십만 원이 선고가 될 수도 있다. 구십만 원이 선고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지금 평가도 있기는 있습니다.
있어요. 근데 오늘 저는 하여간 주진우 의원이 어쨌든 저 법률 전문가고 얼마 전까지 대통령실 법률 비서관도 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명쾌하게 이런 설명을 해서 그 저는 주진우 의원 말에 일단은 한번 그래도 믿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네네. 어. 어.
물론 물론 저 성 그리고 둘째는 말입니다.
아. 네네.
위증 교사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그렇죠? 위증 교사하고 지금 선거법은요 한 가지 좋은 것은 이제 너무 단순하고 관련 증인도 없고 자료도 다 있기 때문에 일단 일 심이 나오면 이 심, 삼 심은 일사천리입니다.
네네. 음. 네네.
내년 하반기까지는 다 해결이 됩니다.
어.
그런데 특히 위증교사의 경우에는 이건 뭐 저 뭐냐 실형이 불가피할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 그 누가 그런 얘기는 하긴 해요.
네네. 네.
위증교사도 법전을 잘 찾아보면 저 벌금이 있기는 있다 그래요.
네.
근데 이게 위증교사의 죄질이라든가 여러 가지 내용을 봤을 때 정말 예외적으로 벌금을 적용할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좀 회의적이라고는 합니다.
어. 네.
근데 모르죠.
음.
민주당이 워낙 법원을 겁박하는 그런 능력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참 여러분 오늘 좀 신문에서 보신 분도 있겠지만 참으로 해괴한 게 그 민주당이 이번에 법원 예산을 정부 예산안보다 더 올려준 묻고 더블로가 네, 네 정말 이거 지금 기가 막힌데요.
음. 네. 어. 묻고 더블로가 오백억이었나요?
네, 아니 저 민주당이 이백육십억인가 올려줬고요.
와.
그 다음에 이백억여 원이죠.
이백억 원을 증액시켜 줬습니다.
예, 이백억 원인데 한 정확히는 이백육십억 원 정도 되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저 그 원래 정부 안도 이번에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월, 원래 저 사, 이 사법부가요, 과거에 사십삼, 영 점 사삼 퍼센트였던 구 년 전에 이게 영 점 삼삼 퍼센트까지 영 점 일, 영 일, 영 점 일공 퍼센트 포인트 내려갔었습니다.
네.
구 년 동안 쭉 내려갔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최초로 반등했습니다.
어.
영 점 삼사 퍼센트 포인트.
야. 왜 갑자기 이재명의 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이백억 가까이를 이백사십육억을 예산을 깎기는커녕 올려줬을까?
네. 네, 민주당이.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민주당이 너무나 속보이는 거죠, 한마디로.
예. 음. 어, 이거 매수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매-, 법원 매수란 말을 써도 지금 할 말이 없어요.
음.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보여준 법원의 유난히 관대한 이 민주당의 각종 행태들.
음. 유난히 관대한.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정청래 지금 법사위원장 같은 경우 뭐 무소불위 망나니적인 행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검찰이라든가 이제 이런 기관은 밤 열한 시 넘게 끝나는 반면에 서울 고등법원은 일곱 시 조금 넘어 끝내줬어요.
네.
일곱.
<laughs>
야, 진짜 끝내줍니다. 네. 끝내줘요. 네.
아 네. 너무 티나는데요.
네. 너무 티나죠. 그 다음에 뭐 이 저 더불어민주당의 당직을 갖고 있던 김우영 의원이라는 사람이 네, 저 누구야, 김태 우리 저 뭐냐 그 권익위 부위원장을 했던 김태균, 네, 저 판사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laughs> 김우영. 네. 네네. 네네.
김태규죠. 김태규 판, 판, 감히 판사 출신 주제라는 말을 했다가 당직에서 바로 아웃됐어요.
김태규. 음. 그렇죠. 음.
예.
어.
근데 반대로 저 검사들을 욕한 의원들은 전혀 터치를 안 당했습니다. 뭐 검사 아랫도리 어쩌고 한 뭐 이런 양문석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정말 보면 너무 입이 험하잖아요.
그러니깐요. 아.
네, 저는 문, 문, 저는 문치성을, 문자를 안 좋아합니다.
저질이죠. 음.
문자, 문, 문을 안 좋아해요.
어 어.
문.
문을 안 준다.
근데 이 사람 아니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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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뭔지 아시죠?
어.
문.
어.
근데 이 사람은 두 개잖아요.
어.
양문. 그 우선 <laughs> 기본적으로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런, 이런 사람이 말하는 것도 너무 혐오스럽고 뭐 이대생들을 뭐라 그랬습니까?
네네. 아 그러니깐요.
뭐 미군한테 뭐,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하여간 이런 그 하여간 설화를 나왔는데.
아 그쵸. 예. 이번에 또 가야금 연주하시는 분들을 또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거, 그, 그게 바로 검찰 앞에서 뭐 했다, 뭐 정부 앞에서 했다 그러는데 그 양문석은 또 그대로 살려줬어요.
음.
네,
그러니깐요. 예. 아니 지금까지 민주당이 막말했다라 그래서 징계하거나 책임을 진 경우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김우영 같은 경우는 법관 출신 주재라고 했다가 바로 이제 당직에서 음.
없죠. 한 번도 없죠. 예. 그러니까 법원에 대해서 막말을 한 것만 지금 저 이렇게 그 한마디로 당직에서 물러나고 즉각 어떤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음. 음. 아니 근데 법원이 바보도 아니고 이런다 그래 가지고 이거 뭐 사과 던져 준다고 사과 이렇게 덥석 먹겠습니까?
이게 오- 아니 오히려 더 법원으로서는 난처해졌죠. 만약에 비저 이재명 대표한테 어떤 기존 판례보다 낮은 일반적 일반적인 것보다 좀 낮은 그런 형량을 때린 결과 바로 바로 그냥 매- 매수됐다고 소리 나올 거 아니야.
아. 네. 음. 네. 어 그럼 자충수네요, 민주당에.
그렇죠. 좀 그렇게 봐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민주당이 좀 자충수가 많아요. 저 뭐라 그런가 전현희 의원이 뭐라 그랬어요. 저, 미- 저, 저 이재명 대표 재판 생중계 그 망신 주기라 그랬다는 게 뭐야?
네네. 생중계? 네네. <laughs> <laughs>
그 누구 망신 준다는 거야 그게? 아니 망신 주기를 저 검찰 망신 주기 쉽게 말하면 그날 유- 무죄가 나올 거니까 검찰을 망신 주려면은 더더욱 생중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어. 어 그러네요.
국민 보는 앞에서.
무죄를 확신한다면은 검찰 망신 주기 위해서라도 생중계를 해야죠.
아 그러니까 무죄가 만약 확신되면요 생중계뿐입니까?
예. 음. 음음.
이십사 시간 종일 편성.
어. <laughs>
<laughs> 그리고 이튿날도 재방송 열두 시간 편성. 삼 일째 되는 날도 한 여섯 시간은 방송. 보통 이렇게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상식적으로? <laughs> 제가 볼 때는. 네.
생중계 수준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종일 편성.
네. 예, 종일 편성. 녹화, 녹화 방송, 예, 종일 편성.
그리고 다음 날은 재방송.
예, 다시 보기. 뭐 이런 거.
네, 그다음 날도 한 여섯 시간 정도.
그 여섯 시간 정도. 네.
<laughs>
그리고 뉴스마다 한 저 세, 적어도 네 꼭지 이상 배정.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하고 지금 왜 본인들이 무슨 왜 망신을 당해?
네네. 네네. 그렇죠. 어. 어.
그럼 말이 안 되잖아.
<laughs>
무죄가 날 게 확신하다는데. 그래서 이 말도 지금 저, 그 전혀, 네, 저도 자충수고요.
자충수고. 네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렇게, 이렇게 저, 자, 법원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까 말한 대로 이게 일반적인 관례보다 낮게 판, 판, 저, 판결을 하는 순간 바로 너 뇌물 먹었네, 엿바꿔 먹었네 이렇게 되잖아요.
네네. 어. 그러니까 저도 그냥 생각하기에 예.
그게 그, 그렇죠. 그게 하나 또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지금 버-, 정부가 한 천억 원 올려줬는데 여기에 지금 이백 몇십억 올려줬어요.
네네.
그럼 이것도 양형을 또 해봐야죠. 어느 쪽이 더 많이 줬나?
어.
그렇다면 법원 <laughs> 입장에서 더 많이 줬, 굳이 민주당 생각대로 아, 돈 주면 우리 편 들겠지.
아. <laughs>
근데 저쪽이 돈 더 많이 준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보니까 거기서도 안 되고 셋째는, 셋째는 그리고 법원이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게 정말 이례적인 특수 아니에요.
어. 네네.
엄청난 특수 활황을 누리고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이, 예, 이백 몇십억, 천, 정확히는 천삼백 원이 올라갔어요.
이백억 원이니깐요.
천삼백. 왜냐하면 정부가 애초에 늘렸단 말이에요.
아.
이 예산안을 올려 어떻게 되냐면 보통 사법부는 행정부보다도 낮게 그동안 올려줬습니다.
아. 네네.
그런데 이번에 희한하게 <laughs> 정부도 행정부는 삼 퍼센트, 여긴 거의 육 퍼센트를 올려줬어요.
어 네네. 어. <laughs> 어 왜 이렇게 법원에 좀 관심이 많죠?
아, 다들 법원에 관심이 많아. 자, 근데 자 생각해 보세요.
<laughs> 네네.
이게 왜 법원에 관심이 많겠어요?
어.
왜 그렇겠어요? 왜 이렇게 법원을 잘해주려고 그러겠어요?
아 빨리 좀 선고해 달라.
그 누구, 누구?
이재명.
그죠, 이재명이죠. 근데 이재명이 그럼 법원에 이제 한마디로 걸려서 법정에 서게 됐기 때문에 이게 특수가 온 거 아니야.
어. 예. 그렇죠.
그 이재명을 법정에 서게 한 사람이 누구예요? 서게 한 주체가 누구야? 뭐 때문에 이재명이 여기 서게 됐어요, 법정에? 기소를 해야지 쓸 거 아닙니까?
그렇죠.
기소는 누가 했나요?
검찰이죠.
그렇죠.
어.
법원 입장에서 가장 고마운 사람이 누구예요, 그러면?
검찰이죠.
검찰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아 논리가 그렇게 되네요.
아, 그렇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걸 저 뭐냐, 기존 판례보다 약하게 때리는 순간 뇌물 이제 의혹을 바로 직방으로 받게 되고, 어?
<laughs> 어어. 네네. <laughs>
언론이 쓸 거 아닙니까? 천삼백 원이 그리 좋더냐. <laughs> 뭐, 어, 그러지 않습니까? 바로
어 기사 제목이 벌써 나오시는데요.
어, 그다음에 어, 천하의 판사들이 천삼백 원에 그래.
<laughs>
어? 어? 넌, 난 악당이 던져주는 초콜릿도가 그리 맛이 좋더냐.
어. 어. 어 이 초콜릿도 여기 있거든요.
음, 그러네요. 그렇죠.
초콜릿이 또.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거 저 뭐냐 그 뭐지 그 이제 그거 그렇죠.
<laughs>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동시에 그래도 속으로 기분은 좋으니까 정말 정말 우리가 정말 고마워야 될 사람이 누구일까?
네네. 어. 네네.
잘 법과 <laughs> 양심에 따라 판단해 본다면 최종적으로는 이재명을 우리 법정에 앉게 해준 검찰이지.
어. <laughs> 검찰이다. 어 검찰.
그러니까 결국 검찰에 고마워해서 검찰이 조금이라도 좋게 하는 판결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죠. 어.
근데 물론 농담입니다.
아.
그러나 지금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지금 민주당이 당황해가지고 많이, 많이 당황했어요.
네. 네. 어 아무거나 지금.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막 던지고 막 하고 그다음에 뭐 이제 이런 가운데 이제 좀 여론이라도 이제 동원해 보려고 저 뭐냐 이 차 무슨 장외 집회를 했는데 일, 일 차보다도 낮게 나왔잖아요.
어. 어. 망했죠. 야 그거는 이재명이 진짜 좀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당황하죠.
예.
정말 당황했을 겁니다. 이제 사람들이 알거든요.
음.
이게 그 정말 국가와 나라를 위해서 뭐 탄핵을 하고 무슨 특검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오로지 본인이 어떻게 하면 저 사법 리스크를 피하고 오로지 어떻게 하면 지금 현재 그 재판을 동결하고 자기는 대통령이 돼가지고 결국 이 모든 것은 조기 대선과 어 본인의 사법 리스크 방탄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살아남을지. 음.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리 명태를 안 좋아 아무리 명태균을 떠들어도 결, 결국은 조기라는 거.
국민들이 그걸 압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 다 알아요, 국민. 너무 우리 국민들이 그런 점에서
어 아무리 명태균을 가지고 끓여 먹으려고 해도 결국엔 족이다.
네, 결국은 조기밖에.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